안녕하세요, Gayeong이에요.
안녕하세요, 동쌤입니다.
오늘은 새치염색을 하는 가는 머리에 아이롱펌을 해볼 거예요. 머리는 고모가 하고 Gayeong이와 동쌤이 쉽게 알려드릴게요. 고고싱! 먼저 극손상모랑 손상모를 일 대일로 섞어서 발랐어요. 십 분 있다가 손상모, 건강모, 아이롱 펌제를 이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발라줬어요.
연화 체크할게요. 연화 끝!
뿌리 볼륨 들어갈게요. 십 밀리미터, 십사 밀리미터 이중으로 볼륨을 살릴 거예요.
처지는 머리라 십 밀리미터로 토대를 만들어 놓고 십사 밀리미터로 한 번 더 힘을 실어줍니다.
오! 딩동댕! 이제 아이롱 와인딩이에요. 힘이 없고 잘 안 나오는 머리라 십육 밀리미터로 들어갈게요.
온도는 몇 도인가요?
백삼십 도로 하고 있어요.
오늘은 아이롱 와인딩하는 방법을 Gayeong이 스타일로 설명해 드릴게요. 와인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
정답! 꼬리빗! 꼬리빗이 먼저 들어가서 아이롱에 바짝 붙어서 이쪽으로 잘 따라와 하면 머리카락이 따라오는 거예요.
초보 아린이분들 꼬리빗을 꼭 기억하세요.
이제 중화제 뿌릴게요. 샴푸 끝! 뿌리부터 털어 말리다가 밑에는 돌려서 말려주세요.
탱글하게 연출하고 싶을 땐 힘있게 돌리고 자연스럽게 연출하고 싶을 땐 설렁설렁 돌려주세요.
오! 딩동댕!
아이롱펌 완성!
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